뭐 일단 팀 분위기가 이제 리그에서는 연승을 하고 있었고 또 포칼에서는 아쉽게도 져가지고 팀 분위기가 조금은 다운돼 있- 있던 상황에 또 우리가 이번 경기를 잘 준비했는데 또 결과를 어, 못 내서 너무나 아쉽고 도움보다는 우리 팀이 승리하지 못한 거에 있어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또 여기 독일 축구의 리그에 또 적응을 했고 또 제 주변에 많이 도와주는 우리 동료들뿐만 아니라 우리 같이 이제 올 시즌 서영재 선수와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어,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어, 리그 내에서 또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아요. 뭐 체력적인 부담보다는 아무래도 독일이 워낙 크, 나라가 크다 보니까 이런 원정 경기는 아무래도 버스를 오래 시간 타야 돼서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운데 그런 부분도 이제 모든 팀이 같은 상황이니까 잘 슬기롭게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네, 아무래도 이제 감독님마다 특별한 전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새로 오신 감독님이 그래도 이제 우리 팀 이 군에 오래 있어서 우리 선수들도 잘 알고 있었고 또 이제 선수들이 잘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전술을 또 잘 배치해 주셔가지고 어, 그 부분에서 많이 노력하고 있고 선수들이 또 훈련을 통해서 또 감독님이 요구하는 것들을 잘 어, 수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뭐 지금 또 항상 저희가 좋은 위치에 올라가려면 또 항상 승리를 해야 되고 또 다음은 어, 홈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 홈팬들에게 꼭 승리를 어, 선물해주고 싶고 그 승리를 향해서 좀 상위권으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뭐 일단 뭐 대표팀 명단이 발표되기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 발표를 기다리고 있고 또 만약에 된다면 또 영광스럽게 또 나라를 위해서 또 헌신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뭐 브라질 친선 경기 전에 이제 레바논 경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레바논전부터 잘 준비하고 그 다음 경기는 이제 브라질전을 잘 준비하겠습니다.